네, 가운데 쪽 봐주십시오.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아입니다. <laughs> 아테나 이후에 아주 오래되진 않았는데 이렇게 다시 인사드리기까지 굉장히 길게 느껴졌어요. 더 긴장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봉선이라는 캐릭터는 너무나 거짓이 없고 꾸밈이 없어서 또는 너무 솔직하고 순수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예요. 옳지 않은 일을 보았을 때 정말 1초의 망설임도 없이 그것을 바로 잡죠. 근데 그것이 자신에게 어떤 불이익이 올지는 계산하지 않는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그런 점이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우리보다 아마 조금 더 정직한 사회, 솔직한 사람들에 대한 열정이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그냥 보면 세고 거칠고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여리고 또 착한 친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안쓰럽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봉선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맡은 서재희라는 친구고요. 낮에는 주차요원이고 밤에는 CEO인 이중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예. 어렸을 때 너무너무 가난했어서 가난한 밑바닥에서 생활을 하면서 자수성가해서 이제 CEO가 된 그런 캐릭터로 나오는데요. 정말 세상에 이런 상처들이나 이런 것들이 참 많아서 이 친구가 되게 그런 트라우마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봉선이라는 그런 여자를 만나서 이렇게 그런 뭐랄까 꿈꾸는 거에 대한 그러한 것도 알게 되고 행복도 알게 되는, 예, 그러면서 아마 제이라는 친구와 함께 시청자분들도 함께 이렇게 점점 행복해지는, 예, 그런 드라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저는 박태화 박사입니다. 심리학 박사인데 심리 상담소를 운영하는 경찰서에서 지정한 그 상담 치료하는 그 심리 상담소를 운영하는데, 좀 전에 보셨던 그 장면에서 그 우리 차순경님께서 내부에서 사고를 치셔서 징계를 받는 것 대신 심리 상담을 받으면서 저를 만나게 되죠.
이지아 씨를 비롯해서 지금 옆에 계신 한고은 씨는 뭐 사랑과 야망에서 제 부인으로 1년여 같이 연기했었고, 굉장히 좋은 그 동료들하고 함께 작업을 해서 굉장히 기쁩니다. 그냥 일반적인 로맨틱 코미디가 갖고 있는 어떤 억지적인 상황들도 뭐 없지 않아 있겠지만, 너무나 따뜻한 웃음과 따뜻한 갈등, 또 개인적으로는 뭐 아직까지 내가 드라마에서 멜로를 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laughs> 개인적인 기쁨으로 생각을 하면서 11월 9일 날 첫 방송이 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박화연이라는 역할을 맡았고요. 이 친구는 소위 잘 나가는 강한 CEO입니다. 그리고 제이 윤시윤 씨와는 묘한 인연으로 엮여서 그에게 어떠한 남자 이상의 연민을 느끼고요. 그러면서 봉선이 이지아 씨와 묘한 삼각 구도를 이루게 될 예정에 있고요. 즐겁고 열심히 촬영에 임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나도 꽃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제 역할에서 너무 매력을 느꼈던 점은 일단 조민기 선배님과 함께 <laughs> 멜로를 할 수 있다는 점에 큰 매력을 느꼈고요. 그리고 다리는 굉장히 현실적인 캐릭터예요. 그냥 사람이 좋아서 만나는 게 아니고 필요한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이게 다리의 가장 근본이 되는 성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뿌리는 봉선과 같이 거짓말을 싫어하고 솔직하고 그런 면은 같지만 표현하는 방법적에서 굉장히 틀리고 나중에 이제 제이가 돈이 많다는 걸 알고 <laughs> 제이를 꼬시려고 다가가다가 중간에 태화도 돈이 많은 사람이란 걸 알고 태화에게 다가갔다가 진정한 사랑을 느끼면서 성장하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이 드라마를 찍으면서 저 역시도 더 많이 성장하고 싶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전 비스트 이기광입니다. <laughs> 저는 이 나도꽃에서 조마루라는 신입 순경을 맡았고요. 감자탕집 이름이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던 감자탕집 이름은 아니고요. 조마루는 신입 순경을 연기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출근 첫날부터 봉선에게 강한 끌림을 느끼면서 첫눈에 빠져버리는 그런 착하고도 재밌는 역할을 맡게 됐습니다. 연기가 미숙하더라도 재밌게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저기, 저 떨어졌네, 저거. 눈알이요. 똑바로 보고 다니라고요. 아! 성장한 인상업가! 폐기하라! 폐기하라! 업무의 8, 90%는 주취자들하고 싸우거나 차 빼주는 거예요. 맨날 술 취한 사람들하고 상대해보세요. 책임감이요? 여기 계시니까 모르시죠? 허구한 날 그런 사람들한테 시달려보세요. 지긋지긋한 밥벌이 되는 거 시간 문제라고요.
언더커버 보스라는 프로가 있는데 내가 그걸 이제야 봤네.
넌 사업을 이상으로 하니?
야, 임마, 너 이거 얼마짜리인 줄 알아? 아, 뭐해? 가져가서 빤스나 만들어 입어.
안녕하십니까, 빼르케입니다.
우울증 별거 아니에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우울하고 슬픈 기분을 느끼죠. 반대로 조그만 기분 좋은 일이 있으면 막 들뜨기도 하고,
너 나 좋아하는구나. <laughs>
별것도 아닌데 속에서 화가 막 부글부글 끓어오르기도 하고, 거절당하면 존재감이 확 무너지는 것 같아서 날 거절한 사람이 죽이고 싶을 정도로 밉고, 어쩔 땐 내가 왜 사나 아무 의미도 모르겠고, 내가 봤을 때 우리 차순경님은 비정형 우울증으로 보입니다.
우울증? 하루 밥 세 끼에 간식까지 챙겨 먹는 우울증도 있나? 잠도 잘 자고 하루에 한 번씩 꼬박꼬박 똥도 누는데?
뭐야 이거?
목 잡아.
경찰이 이래도 되는 거야?
야, 이 새끼야! 밖에 누가 먹을, 눈가를 어디다 대고.
우리 경찰이거든.
아니, 선생님도 참, 눈가를 용궁에 두고 다니시는 것도 아니고. 아이고, 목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무릎이야. 아이고, 아이고.
너 얼굴들 있네.
아까 여기 꽃.
어머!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아니에요? 75에 A컵 하죠?
에?
B는 해야 될 것 같은데. 넘칠라 그러네. 속옷 살 때 사이즈 안 재고 사죠?
아니, 남이야 A컵이든 B컵이든 당신이 무슨 상관인데? 사이즈 재려면 너나 재! 왜? 너무 작아서 컴플렉스니? 아, 넌 A 마이너지?
F인데?
전세든 월세든 꼬질꼬질 방구는 싫거든? 그만.
오늘도 안 돼? 어쩐지 비리당했어.
우리 애기 버리지 말아줘. 소문이란 게 왜 무서운지 모르는구나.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상관없거든.
회사 좋네. 엄마 딸 맞아? 야! 친딸은 나거든? 의붓딸 주제에 어디다 대고 친딸 맞냐? 자기 새끼 버리고 남의 새끼 키운 기분이 어땠어? 누가 버려? 누가? 마음속으로 수천 번도 무릎 꿇었어, 이거 다! 정말이에요. 전 제가 싫어요. 저 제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너 나 때문에 이사 왔어? 내가 너 같은 남자를 왜 좋아하시겠니?
나 같은 남자는 어떤 건데?
너 구려.
나도 자기 자신을 싫어하는 여잔 별로야. 자기가 싫다고 전화기 붙들고 찔찔 짜는 거 참 보기 좋던데. 시들어 죽어도 아무도.
난 네가 거기 드나드는 거 싫어. 언젠가 갑자기 사라질까 봐 겁이 난다고. 이번 기회에 세상 밖으로 나와. 공동 오너, 공동대표 서재희로.
넌 키 작아서 별로야.
부자 맞네.
치마 말렸어.
나 빚쟁이 아니야. 난 왠지 네가 나한테 빚 갖고 있는 것 같아.
차순경이 나 좋아하나 봐.
너 자꾸 까불래? 죽는 수가 있다, 너?
귀엽네.
아, 너 죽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에 비해서 무척 성숙하고 그리고 또 준비성이 굉장히 철저해요. 그래서 <laughs> 준비성 면에서는 제가 이길 재간이 없고요. 정말 많이 준비해와서 저를 깜짝깜짝 놀래키기도 하고 그리고 너무 다정하게 잘 해줘서 지금 너무 즐겁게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니요. 그게 너무 잘 평가해 주신 거고요. 예. 근데 저야말로 상대 아직은 이제 참 어느 현장이든 연기할 때 되게 어색해요.
예.
아직까지 참 긴장도 많이 돼서 상대 배역이 저를 어떻게 해주시는가에 따라서 연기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네.
근데 너무너무 다행이었고 그 이상으로 감사했던 게 이지아 씨가 너무 편하게 잘 이렇게 연기를 할 수 있도록 잘 끌어주세요.
그렇죠. 예.
연기할 때. 그래서 아마 정말 너무너무 편하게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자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아, 아니요. 그게 너무 잘 평가해 주신 거고요. 예. 근데 저야말로 상대 아직은 이제 참 어느 현장이든 연기할 때 되게 어색해요.
예.
아직까지 참 긴장도 많이 돼서 상대 배역이 저를 어떻게 해주시는가에 따라서 연기가 많이 달라지거든요.
네.
근데 너무너무 다행이었고 그 이상으로 감사했던 게 이지아 씨가 너무 편하게 잘 이렇게 연기를 할 수 있도록 잘 끌어주세요.
그렇죠. 예.
연기할 때. 그래서 아마 정말 너무너무 편하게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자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예.
특별히 우리 윤시윤 씨 같은 경우는 진짜 빅히트한 그런 작품만 하셨어요. 지붕 뚫고 하이킥에다가 그 K조 제빵왕까지 이렇게 히트하셨는데 이번 작품에 대한 어떤 포부나 앞으로 어떤 식으로 연기를 보이겠다 뭐 이런 식의 어떤 계획 같은 게 있으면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예. 아, 일단은 첫째로 빅히트했던 공통점과 이번 드라마의 같은 점은요. 항상 저는 참 인복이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네.
드라마라는 게 결코 저희가 찍는 게 아니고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같이 하는 하모니인데 그분들 덕분에 혹은 정말 작은 역할 하나하나마다 정말 잘 살려주시는 덕분에 그렇게까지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번 작품도 정말 느낌이 좋고 그리고 이번에 정말 대본이 너무너무 재밌어서요.
네.
예, 보시면 아마 지루하실 틈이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정말 감독님 연출과 정말 훌륭한 대본대로만 내가 찍을 수 있다면 정말 이 드라마 부끄럽지 않게 너무너무 재밌게 성공하겠다 싶어요.
예. 꼭 좀 노력해 주십시오.
하하, 저랑 닮은 부분이요? <laughs> 글쎄요, 지금 아직도 봉선이라는 캐릭터를 알아가는 단계라서 공통점을 많이 찾으려고 아직도 노력 중인데요. 글쎄요. 모든 것이 감정과 생각이 얼굴에 다 드러난다는 거, 그게 <laughs> 비슷한 것 같고요. 또 다른 점은, 제가 봉선이보다는 조금 더 친절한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즘 시대에 남자들을 지칭하는, 괜히 멋있는 남자들을 지칭하는 수식어들이 다 붙어서 영광스럽죠.
네. 네.
영광스러운 호칭이고,
근데 그 극중에 태화라는 인물이 정말로 훈남이에요. 제 제목이 나도 꽃인데, 뭐 저는 꽃은 아닌 것 같고, 꽃들이 좋은 수분과 좋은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는 좋은 화분 같은 그런 배역이 이 태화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저는 예. 저 사실 그렇게 지금까지 드라마에서 보여줬던 우리 한고은 씨랑 같이 했던 사랑갈망 때도 그랬고, 뭐 굉장히 차가운 우리 김진만 CP가 연출했던 에덴의 동쪽에서도 굉장히 나쁜 남자를 했었는데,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독하고 나쁜지가 않고 좀 푼수거든요.
네. 예. 아, 원래 모습이 많이 드러나시는군요.
그래서 예,
네.
그래서 뭐 <laughs> 어디서 흉내내고 따오기보다는 그냥 저 있는 제 모습으로 그냥 하는 게 제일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아주 재미있고 긴장된 모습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전작에서 함께 같이 연기한 김선아 선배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따로 뭐 공식 홈페이지 그런 걸 안 해서 감사의 말씀을 어떻게 드려야 되나 했는데, 예, 감사합니다. 물어봐 주셔서.
아, 예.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예, 감동했어요. <laughs> 제가 조민기 선배님과 함께 할 때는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조민기 선배님 캐릭터랑 굉장히 실제 모습이랑 많이 닮았어요.
네. 아,
<laughs> 네, 연기하시는 게 아닌 것 같고 원래 이렇게 너무 즐겁고 재미있게 원래 성격이 그러신 분이라서 선배님이랑 촬영할 때는 조민기 선배님께서 더 밝게 해주시고 또 윤시윤 씨나 기광 씨랑 이렇게 촬영할 때는 또 이분들께서 아무래도 남자니까 촬영장에서 좀 그래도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예, 고맙.
제가 굉장히 도시적이고 좀 세련되고 굉장히 좀 모던하고 그런 역할을 많이 맡았는데요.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개구진 모습도 많아요. 그래서 뭔가 좀 인위적이고 깔끔하고 아름다운 모습보다는 좀 사람 냄새나는 모습이 저한테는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일적으로 욕심을 많이 내는 건 아마 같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화영이라는 친구가 의상 디자인 전공한 친구고요. 패션 쪽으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조금 그쪽에 많이 신경을 썼고요. 그리고 일단 약간 좀 고가의 옷을 가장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입을 수 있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라 저희 스타일리스트 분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기분이 뭐 좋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저희 시윤이 형이랑 같이 또 한 작품에서 연기를 하게 돼가지고 너무나 좋고요. 또 워낙에 같이 붙는 씬이 많아서 정말 즐겁게 촬영하고 있어요.
네. 예.
예.
먼저 해주시고요. 예.
이 제이라는 역할을 캐스팅하는 데 있어서 좀 우여곡절들이 많았었잖아요. 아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플래시를 이렇게 봤는데, 가장 생각났던, 첫 번째로 생각났던 분은 그 전에 역할을 맡으셨던 김재원 선배님이셨는데, 정말 많은 것들을 준비하시고 했었는데 정말 불미스러운 사건이 있어서, 사고가 있어서 좀 그렇게 돼서 참 책임감이 느껴졌었어요. 제일 먼저 떠올랐던 분이 그분이셨고, 그래서 정말 부끄럽지 않도록 촬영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각오를 또 이렇게 다지게 되는 것 같고, 시간이 없었다면 또 없었겠지만 또 그 짧은 시간 안에 또 감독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또한 제작진분들과 많은 또 조율을 하면서 준비해서 찍었기 때문에 결코 결과물은 급하게 찍었고 준비 부족으로 찍었다라는 느낌을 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네, 뭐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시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한숨 때문입니까? <laughs> 네.
네? 나도 꽃은 저 때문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비스트의 팬들이 볼 거라고 믿습니다. 예.
예, 뭐, 비스트 팬분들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많은 시청자분들도 저에 대해서 이제, 저런 아이가 있구나 이런 생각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드라마 전체적으로도 즐겁고 재밌는 로맨틱 코미디이다 보니까 그 내용 자체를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나도 꽃은 꽃이 되고 싶은 분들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에 뭐랄까 심각하고 무거운 내용들의 드라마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윤시윤 씨, 예.
물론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팬이고 되게 재밌게 보는 드라마들도 많지만 시청자분들한테 좀 뭐랄까 일상에 지쳐서 TV를 켰을 때 뭔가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심플한 마음으로 이렇게 많은 생각하지 않고 즐겁게 웃으면서 볼 수 있는 드라마가 이제는 나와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네.
네.
네, 이제는 나와야.
이제는 나와야 됩니다.
네.
네.
그거를 저희가 만든 거죠. 네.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은 좋아하시고 게시판에 막 이렇게 올려주시고 이렇게. 네. 그래서 저희 드라마 다른 어떤 것보다 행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저희 드라마 보시다가 이렇게 정말 편히 잠들 수 있는, 네, 그런 드라마가 될 것 같기에 보셔야 되고 또 비스트 팬분들 <laughs> 많이 봐주셔서 네, 여러분들의 힘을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도꽃은요, <clears throat> 위선과 허영이 가득한 각박한 세상 속에서 정말 따뜻하고 건강한 인연 만들기가 정말 예쁘게 녹아있는 그런 드라마예요. 그래서 추운 겨울에 여러분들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드라마가 될 것 같습니다. 꼭 봐주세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비스트 팬분들도 보셔야 되고, 행복, 꽃이 되고 싶은 분들도 보셔야 되지만, 제가 첫 연습 때 받았던 느낌이 참 좋은 기운을 가진 사람들을 잘 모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뭐 이지아 씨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 자리에는 안 계시지만 뭐 임하룡 선배님, 김지숙 선배님 등등 뭐 파출소 식구들, 또 뭐 이 공방 식구들 해서 모든 배우들이 모였는데 배역이 크고 작고를 떠나서 참 좋은 기운을 가진 사람들을 잘 모아놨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좋은 기운들을 가진 사람들이, 맑은 기운들을 가진 사람들이 만든 드라마가 세상에 나오면 뭐 안 좋은 일, 뭐 슬픈 일, 기분 나쁜 일들을 모두 상쇄시킬 수 있지 않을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정신적인 엔돌핀을 선물할 수 있는 좋은 드라마, 좋은 사람들이 일하는 그런 결과물들을 함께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드라마 굉장히 가볍고요. 그리고 세대에 관계없이 같이 가족들이 모여 앉아서 하하호호 웃으면서 재미있고 유쾌하게 볼 수 있는 드라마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많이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한번 보시죠. 네, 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도 꽃!